아, 서, 서 선생.
교감 선생님 안녕하세요.
서 선생 때문에 별로 안녕치가 않아. 나하고 얘기 좀 합시다.
네? 제가요?
나도 뭐 헛소문이겠거니 하는데 하도 말들이 많아서 말이야.
그러니까 제가 윤호랑, 그러니까 제가 그 이윤호랑 사귄다고요?
아니지?
그럼요. 제가 미치지 않고서야.
아, 그래. 나도 서 선생을 믿는데 그 옆에서 하도 말들이 많아서 말이야. 저 그리고 말이야.
네?
사반 반장한테 그 불법 과외 시킨다는 소문도 있던데.
네? 제가 무슨 과외를, 말도 안 돼요.
음, 그래. 아니겠지 뭐. 어. 그 어쨌든 조심 좀 해요. 학생들 입에서 입방아 찢게 되면 자기만 손해니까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됐어요. 가봐요. 아, 저, 그리고 말이에요. 저 사기꾼 작곡가하고 정말로 아는 사이 아니야?
네? 아, 아닌데요.
아, 아니겠지. 에, 설마. 됐어요. 가봐요.
네.
아, 자, 잠깐, 잠깐, 잠.
또 뭐예요, 교감 선생님? 저 정말 하늘 아래 부끄러운 거 하나도 없어요.
아니, 저 스타킹.
네?
아, 아직 그러고 있어? 나 밥 좀 줘. 아이고, 점심 다 먹더니 아주 출출하네. 아, 뭐해? 밥 좀 달라니까. 어? 어? 저 할망구가 저거? 어? 아이고, 그래 뭐. 아이고, 내가 먹으면 되지. 뭐야, 이거. 밥 없잖아, 이거. 이봐, 라면 어디 있어? 어? 어, 어, 너 말씀 잘 왔다. 야, 그 밥 좀 차려라.
아, 죄송해요, 아버님. 어, 저 사실 아버님 밥상 차려드리고 싶지가 않네요. 혼자 챙겨 드세요. 죄송해요.
뭐?
이런 말씀까지는 안 드리려 했는데 아버님, 세상에서 제일 추악한 남자가 누군지 아세요? 바람 피우시고 손찌검하는 남자예요. 아, 아버님, 저 아버님한테 정말 실망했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 내가 언제 바람을 피우고 내가 언제 사람을 쳤어? 이봐 할망구, 말 좀 해봐. 꿈놈을 버린 채 가만히 있지 말고.
걔가 언제 틀린 말해요?
뭐?
배고프면 그년 집에 가서 떡을 달래든지 밥을 달래든지 마음대로 달라고 그러시오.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어디다 대고 그래 밥을 달래요?
내가 참고 있으니까 이놈의 배가 정말.
아버지, 어디 가시게요?
아니야. 내가 어디 간다고 그래. 일 봐, 일 봐. 어?
예.
네.
아, 참. 아, 나, 이거 놔, 놔. 아니, 나 지금, 안 너 뭐 얘기 좀 하려고 그래, 지금. 나, 이거 놔, 이거. 어, 너 먹고 좀 의논을 좀 하려고 그래, 이거. 이것들이 그냥.
미쳤어, 미쳤어. 어디가? 아르바이트 면접 보기로 했는데 오늘은 그거 깜빡했어.
아르바이트 뭐?
나중에 간다.
잘 갔다 와.
아, 정신없어.
왜?
신발. 진짜 간다.
어, 갔다 와.
야, 참. 아, 참. 너 내가 빌려놓은 디비디 좀 갖다 줘. 오늘까지 꼭 가져오래. 부탁.
다녀와. 근데 디비디가 어딨지? 아이, 교감 선생님.
아니,
어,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아니, 서 선생, 아, 어디가? 어, 그 집이 이 근처 어딘 모양이지?
예. 근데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어, 저 밑에서 우리 오늘 주임 선생님들하고 회식이 있어가지고 어, 한잔하고 가는 길이야.
예. 아, 시간 있으면 차라도 한 잔 대접했으면 좋았을 텐데 바쁘시죠?
어, 아니야, 우리 시간 돼. 어, 다들 시간 되지?
예, 괜찮습니다.
어, 좋죠. 우리 그 간단히 차 한잔 하지 뭐.
예.
어, 앞장서. 어? 아, 집이 어디야?
와, 나 완전 미쳤나 봐. 날짜도 모르고.
아무도 없나?
어, 민호야.
어?
윤호야.
어, 작은 엄마.
니들 웬일이야?
아, 다행이다. 집이 시끄러워서 공부하러 왔는데 안 계셔서.
여기서 게임 좀 해도 되죠?
집이 왜 시끄러워?
할아버지 할머니 대판 하셨어요.
웬일로? 들어가자.
작은 엄마, 이거 내가 먹어도 돼요?
어, 그래.
야, 내놔.
내가 먼저 집었잖아.
얼른.
안 주면
어떻게 될까?
여기.
Thank you. 야! 너 일부러 한다는 거지? 죽었어!
어, 아니야, 일부러 그런 거.
기다려, 너 오늘 제삿날이다.
아이, 선생님, 여기 혼자 살아?
아, 예, 전세로.
어. 아이고, 야, 저, 저, 저기 우리 집 보인다. 어?
어디요?
어디요? 아이고, 저, 저, 저쪽에 그 파란불 깜빡깜빡 거리는
들어오세요.
왔어?
야, 너 다 놓쳤잖아.
면접이 내일이래.
미쳐, 돈 숨어야 돼. 빨리 방으로 가.
어, 어. 아이고, 거기서 너무 좋지?
어, 선생님.
너 왜?
안 해도 되겠어?
예, 괜찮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이야, 이 아파트 넓으네. 아, 여기서 혼자 산다고?
예, 집이 좀 엉망이죠?
아이고, 집 좋네. 아이고, 잘해놓고 사는데, 어? <laughs>
웬 땀을 그렇게 흘려요?
예? 아, 예, 집이 좀 더워서. 저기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차 내올게요. 다들 녹차 괜찮으시죠?
아유, 그래요. 예, 예, 예.
내가 살다 살다 별 참. 이거 이거 어떻게 다니는 거야 이거? 아니, 뭐야 이거? 이거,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거? 아이고. 원장님 집밥 잡수는 거 처음 보냐?
아유, 뭐 이런 걸.
마땅히 대접할 게 없네요.
아이고, 뭘. 아, 참. 아까 낮에 그 서선생 관련된 소문들 그 내 얘기한 거, 그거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요. 다 그 서선생 위에서 온 소리야.
네? 네.
근데 혼자 쓰기엔 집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네? 아, 그냥 전세인데 집을 좀 싸게 얻어서. <laughs>
추워 죽겠어요. 저 나갈래요.
참, 사과가 있는데 베란다에 있나?
사과 안 먹어도 되는데 앉아 계세요.
꼭 드셔야 하거든요.
누구 휴대폰이야?
난 아닌데.
어? 내 건가? 아, 저기서 나는 소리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?
어? 안 나네? <laughs> 여기서 났었는데? <laughs> 어?
왜 그러세요?
어, 뭐 말소리가 들렸는데? 작곡가 선생!
아, 안녕하세요.
아니 어떻게 거기 들어가 있어요?
나 한 번만 봐주라. 어, 십 분만.
못 참아요. 추워 뒤지겠어요.
야, 좀, 어? 어떻게 좀만, 진짜 좀만.
선생님 웃통 벗고 여기 계시던가요. 추워 뒤지겠어요.
아, 안 돼! 안 돼, 못 나가. 지금 선생으로서 명령하는 거야. 윤우 정지!
왜 이러세요 진짜.
아, 안 돼! 윤우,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. 어머, 다 튀어나왔네? 교감 선생님, 저 다 설명드릴 수 있어요. 이거 정말 오해예요. 저 작곡가랑 저랑 아는 사이 절대 아니고요. 저 불법 가해하는 거 아니고요. 얘랑 저랑 그런 사이 절대 아니에요. 안 믿기시죠? 제가 생각해도 안 믿기실 것 같네요. <laughs>
오셨어요.
어. 애들은?
박 사장님 댁 문상 갔어요.
둘 다?
네.
에이, 언제까지 이러고 누워있을 거야? 아, 정말 별거 아니야. 아, 내가 몇 번 말했어. 그리고 앞으로 만날 일도 없을 사람이야.
참,
에헤이, 이거 속을 까뒤집어 볼 수도 없고. 그래, 나한테 쌓인 게 많은 모양인데 당신 분 풀릴 때까지 나 때려. 어? 나도 아까 실수로 당신 쳤으니까. 어?
됐어요.
아, 진짜야. 때려. 자, 때려봐. 어?
아, 싫다는데 왜 자꾸 그래?
어, 해보라니까. 실수 아까 내가 당신 쳤으니까 당신도 나 때린 걸로 서로 빈 걸로 하자고. 어? 자, 해봐. 쳐봐, 얼른.
아유, 하, 하지 마.
아, 깨끗하게 끝내자고. 당신 분 풀리게 나 때려. 어? 자, 자, 때려봐. 어? 어? 내가 마셔줄 테니까. 어? 오늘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말고. 어? 자. 에이, 이게. 아, 이게 뭐야, 이 희말이 없이. 때릴 땐 제대로 때리라고. 그러고 우리 빈 걸로 하자니까. 에이, 이게. 아, 이래가지고 마음 풀리겠어? 자, 제대로 때려. 어? 아, 뭐해. 분 풀릴 때까지. 아, 아야, 아우.
이 나쁜 년.
아야.
나한테는 맨날 할망구 할망구 하면서 가진 억 다 부리고 그 여자한테는 차문도 열어주고 그 여자한테는 뭐 같이 무슨 어디도 가고 찻집에도 다 가고 나한테는 그냥 아무데도 안 데리고. 아이,
아우, 아유, 이놈의 할망구가 누구 죽이라고 그래?
괜찮아? 분 풀릴 때까지 때리라며.
분 풀릴 때까지 때리라고 했지 언제 날 죽이라고 그랬어? 이거 아주 큰일 날 할망구 아니야? 이리 와봐. 이게 어디서 사람을 죽이려고. 이리 와.
왜 이래? 아깐 하라며.
내가 얼마나 죽을 뻔했는지 알아? 똑같이 해보일 테니까.
아버지! 또 뭐 하시는 거예요?
신경 꺼. 이건 우리 부부 사이 일이야.
잡아, 아버지 잡아.
나 이거, 야 이것들이, 나 이번엔 내가 당했다고. 이번엔 내가 피해자야. 이거 놔.
아, 아버지! 도저히 못 참겠어요. 에? 집에서 나가세요!
이것들이 그냥 이거 놔, 이거 놔. 내가 피해자라고. 내가 당했다고. 놔. 이거 저 내가 죽을 뻔했단 말이야. 네가 엄마 말고 애비는 없냐 이거.
나가세요!
안 나가더니 이제는 못 나가. 그래서 내가 복수할 거야 정말. 나와 이게. 안 나와.
얘들아. 어, 나는 화 다 풀렸는데.
이거 갈 거야. 이거 놔 이거.
아버지 당분간 큰데 가 계세요.
이것들이 그냥. 그래 좋아. 그렇게 이 애비도 없고 애미도 없는 놈들. 너희들 이제부터 나주나 남일형이야. 어디 가서 이준하 이민영은 아주 죽는 줄 알아.
원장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아, 아, 예, 예. <laughs>
산책하시나 봐요? 아유, 너무 듬직하다. 보디가드 같아요.
<laughs> 예. 근데 지금 그건 좀 어떠세요? 아프신 건?
좋아요.
나중에 한번 더 들리세요. 제가 또 침 한번 놔드릴게요.
예, 살펴가세요.
이거 놔, 놔, 이거 놔, 이거 놔, 놔. 이건 내가 잘했다고. 이건 내가 말했단 말이야, 이놈들아. 나 돌아갈래.
창공을 향해 달려 하이킥 하이킥 장니고 거침없이 하이킥 하이킥 먼저 태양나게 세상 춤춰본 날에 높이 날개 위에 여기에 왔어. 하이킥.